담뱃값 인상 외에도 금연해야 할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만성 폐쇄성 폐질환인데요. 장기간 흡연이 폐에 염증을 일으켜서 숨쉬기조차 힘들어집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원인은 직업적 분진이나 화학물질, 실내오염, 대기오염 등 다양하나 역시 가장 중요한 원인은 흡연입니다. 흡연자는 호흡기 증상이 더 흔하며 연간 폐기능 감소 정도도 더 심하고 사망률 또한 비흡연자에 비해 높습니다. 간접 흡연도 호흡기 증상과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환절기 감기로 오인하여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호흡곤란이 악화되고 감염 등 합병증을 일으켜 급성 호흡부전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난 2013년 만성 폐쇄성 폐질환을 진료받은 65만 9천 명 가운데 70% 이상이 50대 이상 중장년층 남성이었는데요. 10년 이상 담배를 피운 사람이라면 특별한 증상이 없어도 폐기능 검사를 받아봐야 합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치료 목표는 증상을 완화하고 운동 능력을 향상시킴으로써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호흡곤란의 급성 악화를 감소시키면서 질병 진행을 예방 및 사망률 감소에 있습니다. 치료는 기관지 확장제와 스테로이드가 있으며 약물의 효과 및 부작용을 고려할 때 흡입제를 우선으로 합니다. 또한 인플루엔자와 폐렴구균 백신 접종을 권고합니다.
새해 결심하면 빠지지 않는 것이 금연이지만 실제로 1년 이상 금연에 성공할 확률은 단 4%에 불과한데요. 금연, 어떻게 해야 성공률을 높일 수 있을까요?
금연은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자연 경과를 변화시킬 수 있으며 폐기능의 감소를 늦출 수 있는 유일한 수단입니다. 금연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본인의 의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지만 의지만으로는 쉽지가 않습니다. 보건소나 각 병의원의 금연 클리닉을 이용할 수 있으며 병원을 방문하기 어려운 분이라면 보건복지부와 국립암센터에서 운영하는 금연 상담 전화 등을 이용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폰을 이용하시는 분이라면 다양한 금연 관련 앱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금연 전문가와 상의하여 니코틴 의존도와 약물의 부작용 등을 고려하여 니코틴 패치, 껌 등의 금연 보조제를 이용할 수 있으며 그 외에 항우울제 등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만성 폐쇄성 폐질환의 열의 아홉은 흡연이 원인입니다. 손상된 폐 기능은 담배를 끊어도 회복되지 않는 만큼 빠른 금연만이 해답입니다. 건강 365였습니다.